안녕하십니까. 글로벌 기독방송 신문 GGBTV 은혜나눔 초대석 오늘도 달려갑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많은 풍성한 이야기를 전할지에 대한 것은 들어보시면 안 되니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미국 사람, 외국 사람을 만나 영어 한마디 하려면 얼마나 여러분들 힘듭니까? 저부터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자그마치 영어 딱 두 단어. 몇 개요? 두 개. 영어 두 단어로 모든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책을 집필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내용을 우리 평생교육 프로그램에서 얼마든지 재밌게 전할 수 있는 그 교수님, 장로님, 박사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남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아, 그러세요?
사실 그 내용의 기대를 우리가 함께 하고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무엇보다도 박사님께서는 이제 교수라고 제가 이제 명칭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지금 연세가 적은 연세가 사실 옛날로 치면 아니거든요. 사실 팔십이라는 연세에 우리 모세를 꼭, 저는 이게 꼭 뭐죠? 모세 할아버지를 이제 이렇게 떠올리는데, 이제 시작이라는 거 아시겠죠?
네, 네.
이제는 시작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죠.
무엇을 생각하면 그렇죠. 네,
그리고 큰 업적을 또 그때 이루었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도 그 업적을 이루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근데 그 밑바탕에 믿음이 깔려 있다는 걸 제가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네.
일단 먼저 그 어린 시절에 고향이 어디시라 그랬죠?
경기도 여주입니다.
아, 여주.
네,
여주면 세종대왕 할아버지 관계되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쪽으로 뭐 여행도 가고 좀 다녀왔습니다만은, 아, 거기서.
네. 그 신륵사도 아름다운 강변에 있고 그러죠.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거기서 태어나셔서 그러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아, 나오셨군요.
거기서 초, 중고를 졸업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서울로 오셨고, 그때는 뭐 믿음이 없었다고 제가,
네, 서울로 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 믿음의 시작은?
네, 하나님 잘 모르고 믿음 자체를 몰랐는데, 네.
그러니까요. 아, 예, 예. 그 믿음은 언제 시작한 거죠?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어, 우리 친구가 기독교 그 학생회 회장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그 친구가 자꾸 나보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도 해주고 시간 날 때마다 교회 가자 그러고 그때부터 싸기 시작, 트기 시작한 겁니다.
아, 네네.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그때 그 믿음이 시작되기 전에는 그 믿음의 기회가 그렇게 흔치는 않을 때였군요.
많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접할 기회도 없었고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서 믿음은 시작됐고, 대학 생활은 좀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학생은 정신없었어요.
그래요?
시골에서 서울에 오니까 뭐 주거지도 그렇죠.
네.
그다음에 가난하니까 이제 아르바이트도 해야죠.
네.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도 받아야지. 그러니까 정신없이 사 년 동안을 학교 수업 끝나면 밤 열한 시까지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아, 그럼 그때 어떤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죠?
학생 가르쳤죠.
아니, 그러니까 그때 영문과라 그러셨죠?
네, 영문과입니다.
그러면 역시 영어를 가르치셨겠군요.
영어로 이제 초, 중고 학생들을 저녁에 수업 끝나고 오면은 세 팀씩 가르치니까 그게 열한 시에 끝나요.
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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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때부터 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아,
어, 그래서 한 시, 두 시까지는 보통 잠 안 자고 하루에 세네 시간 자고 대학 사 년을 견뎠습니다.
대단하시네요. 그럼 이제 대학교 시절에 믿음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이 된 거죠?
친구가 자꾸 권하길래 그럼 자네 따라서 내가 한번 가볼게.
네.
교회가 어떤 곳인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는 건지.
네. 네, 네. 네.
그때가 대학교 삼 학년이었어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따라가 보니까 아, 믿어볼 만하네. 근데 예수님이 살아계신 걸 어떻게 하냐 그래 증명해보라고 그랬어요.
네.
그럼 내가 믿겠다.
네, 네.
그냥 난상 토론했죠. 한번 갔다 오고.
네. 네, 네.
예수님 이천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음, 음.
그래서 제가 자꾸 믿는 걸 뒷걸음질 쳤어요, 사실은.
아, 그러셨군요.
그러다가 구세군 학교 교장을 만났어요.
네.
그분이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 거 아니?
아,
예수님을 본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다. 이천 년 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러면 믿고 보고 믿고 믿는 거하고 안 보고 믿는 거하고 그 믿음의 가치가 물론 좀 다르겠지만은 나보고 첫 질문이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 영국의 서울이 어디냐고 저한테 물어요.
네.
그 런던이다. 그럼 가봤냐고. 거기 다, 당신 가봤어? 그런다고.
네.
그래서 안 가봤다고. 그럼 안 가보고 영국의 서울이 런던인 걸 어떻게 아느냐고.
그분이 참 그 비유에 대한 거를 참 아주 지혜롭게 이렇게 하셨네요.
교과서에서 배웠죠. 네. 그런 질문을 하길래 그분이 이제 그분이 뭐라고 하는 건 내 얘기 듣고는 바이블도 마찬가지야.
아, 네네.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 이후로.
네. 그렇죠.
근데 바이블에 보니까 아, 예수님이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했다. 거기 다 창조의 얘기부터 나오는데 무조건 믿으라.
음,
그래서 한 믿어보고 우선 종교에 대한 생각을 갖고 나를 따라와서 믿어보면은 종교가 어떤 건지 알 거야. 그래서 믿기 시작을 그 친구를 보고 믿기 시작을 했어요.
아, 예, 예. 네. 그러면 대학교를 그렇게 고생하시면서 그렇게 일하시고, 결국은 또 그 군 생활은 또 그때는 다 어려울 때인데 어떻게 하게 됐나요?
저는 공부를 그 당시에 학생들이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육십삼 년에 제가 대학을 입학했는데 처음에 이제 쌀 세 마리 한 달 하숙인데 가난해서 식어서 쌀도만 가지고 억지로 할머니한테 부탁해서 여관집 주인한테 내가 한 말은 아르바이트해서 갚을 테니까 한 달만 좀 나를 묵게 해달라고.
네네. 아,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 학생들이 대학으로 오면은 대개 부잣집 애들이 하숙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학생들이 공부 끝나면 대개 여학생하고 놀러 다니고 캠핑 다니고 그러는데 이 촌놈은 돈이 없으니까 나갈 수도 없고 커피방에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죽으라고 애들 가리고 공부만 가리 공부만 하는 거야.
음,
밤 두 시까지.
네.
근데 두려운 거 하나 있었어요. 밤 열 시면 불을 꺼야 되는데 난 열두 시, 두 시까지 공부를 해야 되니까 주인 할머니의 눈치가 보이는 거야.
네, 예, 예, 예. 주인 집에서 싫어하지. 그렇죠.
그래서 이불로 문을 가리고 그리고 책상도 없어가지고 무릎 꿇고 이불 위에다 책을 놓고 공부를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아이, 그런 시절에.
그래서 알오티씨 통역장교 그 열심히 한 결과 통역장교 삼 학년 때 합격돼서 군대를, 네, 군대를 통역장교로 임관돼서 갔어요.
어, 어, 이거 삼 학년 때. 어, 아이, 그럼 뭐 학교 생활과 동시에 다, 그,
아니, 이게 삼 학년에서부터 사 학년 알오티씨 훈련을 받으면서 공부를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졸업하고, 네, 갔죠.
그러니까요. 아, 그러시구나. 아무튼 그런 시절을 겪었고, 요 시점에서 이야기를 잠깐 좀, 결혼은 몇 년도에 했습니까?
육십구 년도 시월 십구일 날 했습니다.
제대는 몇 년도였죠, 그러면?
제대는 육십구 년도에 했습니다.
아니.
제대하던 때에.
아, 그럼 그 해에 바로.
네, 시월 달에.
근데 지금 권사님이시라고 하는 사모님은 어떻게 만났어요?
하하, 재미있는 얘기인데 <laughs> 사실은 바로 옆집 소녀였습니다.
그 여주에서?
네.
그러면 어린 시절부터 두 분이 옆집이었으니까 그냥 옛날에 그, 그 쌀이 채로 다 이렇게 담장하고, 그렇죠, 그렇죠.
네. 살인문 해놓고 나무를 베다 울타리를 만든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는 것까지 이렇게 엿볼 수도 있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집 앞에 우물이 있었나요?
그렇죠.
그러면, 어, 어, 그럼 못 가는 어떻게 했어요?
있었죠. 물 들어가서 같이 만나고. <laughs> 그건 안 보이는 데서 했는데.
아, 제가 좀 농담을 좀 했습니다.
재미난 얘기가요.
네.
제가 집사람은 이제 한 고등학교까지는 같이 있었으니까 고향에 집에서 걸어 다녔으니까 한 이십 리를.
그렇죠. 네네. 그럼 같이 갈 때도 있- 많이 있었겠네요.
그러면요, 네. 오가면서 이제 만날 때 늘 만나는 건 아닌데 집사람을 제 아내로 택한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 네.
그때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천구백육십 년대니까 보릿고개인데 밥도 잘 못 먹고 어떤 굶는 때가 있었어요.
아이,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어느 날 제가 학교 갔다 오다가 그 집을 지나서 우리 집을 가니까 그 당시에 거지들이 많았어요.
음, 네. 그렇죠.
깡통을 들고 구걸하러 마침 그 지금 와이프 집에 결혼하기 전에 지나가는데 한 줌 줍쇼하고 한 줌 줍쇼하고 있는데 그때 마침 제 지금 아내가 그때 감자 두 개가 점심이었던 것 같아.
그럼요. 예. 네, 예, 예. 네. 음.
그걸 입에 넣다 말고 다시 마무리해가지고 거질 갖다 주는 거예요.
아.
그 광경을 보고 아, 저런 마음씨가 있는 사람은 내가 충분히 평생을 같이 할 수 있겠다. 이 어린 마음에. 그래서 나중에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그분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제 아내예요.
그럼 그때가 고등학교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무튼 잘하셨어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사모님을 잠깐 뵀지만 그런 거 갖다 한자로 천생 뭐 연분이라고 그렇게 예, 여기 얘기를 하거든요.
네. 평생 천생연분. 네. 네.
근데 그 두 분이 지금까지도 손잡고 다니시는 그 모습 보니까 진짜 천생연분이고 앞으로 이제 일을 시작할 때도 그렇게 이제 같이 다니시는 그런 두 분이라는 걸 제가 믿어 의심치 않는데, 근데 그 권사님 사모님이 믿음이 조금 좀 앞서 있었다면서요?
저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고요.
네.
믿음이 강해서 어떤 날은 저는 이제 늦게 퇴근하고 교육하고 열 시 반, 열한 시면 피곤하잖아요.
그렇죠.
하루 종일 강의하고. 그냥 못 일어나는 적이 있어요. 아침 새벽 다섯 시에.
네, 네, 네.
근데 집사람은 지금 삼백육십오 일 사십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나가고 있어요.
매일.
그리고 이건 자랑은 아니지만 구약 신약을 네 번을 필사했습니다.
네, 네. 아, 아멘.
저는 두 번밖에 못했는데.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참, 그러니까 그 믿음과 그 바탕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의 생활 삶 속에서 역량이라는 것이 그 뒤에부터 뭔가 좀 이렇게 빛이 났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나름대로 좀 느낌이 오는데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어, 영어라는 걸 가지고 그동안 평, 반평생을 이렇게 해오셨으니까 얼마나 많은 경험과 얼마나 많은 그 영, 그 연륜과 경험과 그것이 내재되어 있는 내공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래서 제가 참 들어보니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책을 좀 잠깐 소개를 하고 싶은데, 지금 여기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여기 제목처럼 두 단어로 통하는 영어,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영어 대화법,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교수님의 그 어떤 교육을 우리 글로벌 기독방송 평생교육 프로그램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나가게 될 텐데, 일단 이 영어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뒤로 미루고요. 자, 이번에 좀 시간이 좀 갔으니까 일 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 부에서 영어에 대한 보다 많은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도 되겠죠?
네, 그러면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사모님과의 어떤 뭐 좀 재밌는 이야기도 좀 간간히 좀 넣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 부에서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